밤 사이 전북 지역 코로나 확진자가 스물두 명 늘었습니다. 이번 주부터는 전북 지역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개학을 하는데요. 방역당국은 집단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. 박웅 기자입니다.
전북에선 지난주 초중고교 사백팔십여 곳이 이 학기 수업을 시작한 데 이어 이번 주에는 백구십여 곳이 순차적으로 개학합니다. 코로나십구가 사 차 대유행에 접어들었지만 오랜 기간 원격 수업으로 빚어진 학습 결손을 더는 놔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방역당국은 밀집도가 높은 교실 실내 생활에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익산에서 한 고등학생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는 등 상황을 낙관하기도 어렵습니다.
학교를 지켜주시기 위해서는, 학생을 지켜주시기 위해서는 학교 밖에서의 어른들의 노력이 정말 절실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열여덟 살에서 마흔아홉 살까지 대상으로 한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 예약률은 현재까지 육십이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얀센 백신을 접종한 예비군이나 잔여 백신을 맞은 사람은 포함되지 않은 예약률인데 전국 평균 육십사 퍼센트보다는 조금 낮은 수치입니다. 방역당국은 앞으로도 추가 예약을 할 수 있다며 백신 접종에 동참해 줄 것을 권고했습니다.
거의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께서 접종을 해 주셔야만이 그런 그 모험적인 일상을 시작할 수 있겠는데요. 그를 위해서 접종을 적극적으로 선택해 주시고.
열여덟 살부터 마흔아홉 살 사이 백신 접종은 이번 주부터 시작합니다. 방역당국은 코로나 증상을 보이는데도 백신 접종 뒤 면역 반응과 혼동해 선별 진료소를 찾지 않는 사례가 있다며 적극적인 검사를 당부했습니다. KBS News 박웅입니다.